게이트 열렸습니다. 서울 구경주입니다. 국내산 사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승부입니다. 삼 번 러브카우걸, 이 번 스마트삭스 두 마리 선행 싸움, 그 바깥쪽으로 오 번 골드시대, 구 번 아르고탑 자리하고 안쪽을 파고드는 일 번 스터닝 레이디도 선두 싸움에 가세하고 있습니다.
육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산 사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오 번 은빛 돌풍 출발 때 이탈이 조금 늦었습니다. 외곽에서 빠른 출발 보인 십일 번 프로미스, 안쪽에서는 십 번 시티킹과 삼 번 미스 윈스타가 빠르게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가장 안쪽 미스 윈스타가 선두에 나서고 있습니다. 이 위권 접전 상황 속에서 사 번 굿카보와 바깥쪽 칠 번 스마트삭스.
서울 구경주 출발했습니다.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승부입니다. 바깥쪽에 십 번 스마트삭스 출발 좋았습니다. 한가운데서는 육 번 남산블랙, 관심을 모으는 육 번 남산블랙이 좋은 움직임 보여주면서 선행을 모색하고 그 안쪽에서 만만치 않은 걸음을 보여주는 말이 삼 번 금성크라운입니다. 유승환 기수 기승한 삼 번 금성